네, 우리 네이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 박탐정입니다. 현재 네이버가 두나무를 인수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네이버의 주가가 굉장히 기분 좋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 네이버와 두나무가 인수합병을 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인지 이 이야기 한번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가 두나무를 품게 되는 것은 비유를 하자면 구글이 코인베이스를 인수한 것과 맞먹는 수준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의 가상자산 시장에서 가장 큰 빅딜이 될 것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네이버를 사용하는 이용자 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활성 이용자라고 하는데 연간 활성 이용자가 약 4천만 명에 달하고요. 그리고 업비트의 누적 가입자는 1천만 명에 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것과 요것이 결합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잠재적인 사용자 유입 속도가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게 빨라지게 될 거고요. 사용자 입장에서 양쪽으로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업비트를 가입을 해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뭐 KYC 인증도 해야 되고 고객 확인 제도가 굉장히 좀 빡세잖아요. 그런데 네이버와 함께 이게 결합이 된다? 간편 로그인 있죠, 여러분들. 네이버 간편 로그인 정말로 편하잖아요. 이게 도입이 되면서 업비트에 로그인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쉬워질 수 있습니다. KYC 인증까지도요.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 좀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업비트에 접근하기가 용이해질 거고, 이는 결국 가상자산 거래가 조금 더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접근성을 높이는 첫 번째 핵심 시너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큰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네이버 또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출하겠다라고 밝혔죠. 그리고 이걸 두나무의 블록체인 기술과 결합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이제 두나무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기존의 이더리움 같은 블록체인 있죠. 이 블록체인 네트워크 위에 일종의 고속도로를 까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거래 속도가 정말로 획기적으로 빨라지게 되고, 그리고 수수료 또한 절감이 돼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이버와 두나무가 동시에 수익성을 높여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일단 여러분들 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게 되면은 네이버 페이에서 결제를 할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게 바뀌겠죠. 그런데 네이버 페이 사용자만 해도 3천만 명이고요. 네이버 쇼핑의 거래액이 연간 80조 원에 육박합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을 접목을 시키게 되면은 네이버 입장에서 뭐가 좋냐면은 일단 카드사에 내야 되는 막대한 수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만 줄여도 수익성에 어마어마한 개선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정산 과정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의 1000만 가상자산 투자자들을 자연스럽게 네이버페이의 생태계로 유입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두나무 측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이 결제를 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 이런 것들을 새로운 수입원으로 가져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일단 스테이블 코인을 네이버페이에서 결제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판매자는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돈을 받게 되겠죠. 그럼 이제 이거를 현금화 시켜야 되는데, 현금화하는 창구가 바로 업비트, 두나무의 업비트가 된다는 거죠. 이건 정말 이 금융 플랫폼에서 혁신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현재 두나무가 운영 중인 증권 플러스 비상장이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비상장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 이것들을 네이버 파이낸셜과 결합하게 되면서 이 비상장 주식들을 토큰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하나의 가능성인데, 그렇게 되면은 비상장 주식 회사들의 주식을 코인으로 바꿔서 거래에 대한 효율성을 높여서 유동성을 높이고 투자자들에 대한 접근성까지 높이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것들은 네이버에도 좋고 두나무, 업비트 측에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상당히 긍정적인 인수합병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다만 한 가지가 걸리는 것은 금융당국에서 혹시라도 규제를 걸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있긴 합니다만, 아무리 규제를 건다 한들 이번 인수합병은 순조롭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이미 정부 측에서 네이버 클라우드의 하정우 센터장을 AI 수석으로 임명을 했어요. 그만큼 이제 지금 정부와 좀 밀접한 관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금융당국에서 크게 태클을 걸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재료를 통해서 당분간 네이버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26만원에서 27만원 부근에 매물대가 있거든요. 이 매물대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네이버가 아직 없다, 그래서 나는 한번 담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서 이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살짝 눌림이 나왔을 때, 그럴 때 25만원에서 26만원짜리 요 자리에서 한번 담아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 여러분들에게 뭐 25만원에서 26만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돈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라면은 살짝 차익 매물 나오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 25만원에서 26만원 사이 이 부분에서 조금 모아갈 것 같다라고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두나무와 네이버가 합쳐지면서 앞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시너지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깔끔하게 정리한 리포트까지 보내드렸었는데, 이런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기 바라고요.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영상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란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주식탐정 박대표의 가족 소통방이라고 딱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소통방 입장 요청을 하시고 기다리시면은 순차적으로 입장 승인해 드릴 거니까 이렇게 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조금 더 내려보면은 제 개인 번호도 나와 있으니까 뭐 종목 분석이나 각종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와 두나무가 인수합병했을 때 어떠한 시너지가 발생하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앞으로 네이버의 주가가 어떠한 식으로 흘러가게 될 거고, 우리가 어느 포인트에서 공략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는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얼마든지 편안하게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설명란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나와 있으니까 문자로 이제 연락 남겨놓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을 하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려볼 거니까 지금부터 한 번만 더 집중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무려 50%에 육박을 합니다. 자, 노인이면 2명 중에 1명은 가난하다는 겁니다. 정말로 심각한 수준인데요. 자, 이 중에서 과연 독거노인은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울산광역시의 인구가 100만인데 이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얼마나 많냐? 약 120만 정도라고 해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노인 빈곤인데 독거노인인 거죠. 외롭고 우울하고 돈 없고 병들고 노동력은 떨어지고, 이게 바로 한국 노인의 삶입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이분들이 열심히 안 사셔서 이렇게 되신 걸까요? 아닙니다. 이분들 모두 정말로 열심히 살아오셨어요. 이분들 전부 다 생계를 위해 정말 이를 악물고 악착같이 살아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생계를 위해서만 달려왔지 미래를 위해선 달리지 않으셨던 겁니다. 자, 그리고 그에 대한 혹독한 대가를 지금 이러한 형태로 치르고 계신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를 위한 제대로 된 투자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가 과연 무엇일까요? 뭐 급등주에 투자하는 것? 자, 급등주에 투자하는 것, 일확천금을 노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방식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 정확하게 미래를 위한 투자는 결국엔 좋은 기업을 찾아내서 배당과 투자 수익률을 모두 다 챙겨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저희 채널 이름처럼 복리를 통해서 쌓아나가는 거죠. 이런 종목에 걸맞는 종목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중 한 개인 맥쿼리 인프라를 제가 예시로 가져왔는데요. 자, 맥쿼리 인프라는 매년 약 7% 정도의 배당 수익률을 기록해 왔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2009년도에 이때 투자를 시작하셔서 이제 2022년도 이때까지 들고 왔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약 13년 동안 복리를 통한 재테크를 이어온 건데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때 3천만 원 투자하셨잖아요. 자, 이때 얼마가 됐느냐? 자, 3억 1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약 10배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매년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이걸 엑셀표로 한번 정리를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2009년 1월 달에 3천만 원의 금액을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매년 7%의 배당 수익률이 발생하게 되니까 배당 수익금은 약 210만 원 정도가 될 거고요. 자, 주가가 3,000원에서 3,434원까지 약 14% 정도가 올랐어요. 자, 그러면 투자 수익금은 434만 원 정도가 발생하게 되겠죠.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여러분들의 총 수익금이 되게 됩니다. 자, 이게 644만 원이죠. 자, 그러면은 연말에 여러분들의 투자금은 3,644만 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를 바로 다음 연도에 1월 달에 다시 한번 재투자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또 7%의 수익금이 발생하게 되면은 255만 원, 그리고 여기서 6%의 주가 상승이 나타나게 되었으니까 229만 원을 벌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연도에는 484만 원을 벌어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또 한 번 재투자하는 거죠. 자, 이걸 반복해 나가면 여러분들 결국에는 자금들이 쌓여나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결국에 21년도 연말에는 어떻게 된다? 자, 연초에 3천만 원을 투자했던 게 3억 1,375만 원이 되게 돼요. 자, 10배가 넘는 상승률이 나오게 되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자본을 굴려나가시고 불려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급등주에 투자하셔서 한 번에 뭐 10배 가는 종목, 100배 가는 종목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실제로 투자를 해보면 10배, 100배의 수익이 난다고 해서 내가 온전히 그 수익을 모두 다 가져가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때 저점에서 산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때 투자하셨던 분들 고점에서 모두 매도하셨나요? 대부분이 아닐 겁니다. 대부분 중간쯤에서 매도하셨을 거예요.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 이 정도면 많이 수익을 봤어 하고 매도를 했는데, 자, 내가 파니까 주가가 더 올라가. 자, 그래서 더 올라가는 거 보다가 다시 매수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내가 다시 매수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그때부터 빠지기 시작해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런 일들 정말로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고 이것 때문에 많은 손실을 보고 계실 거예요. 분명히 처음에는 많은 수익을 봤어. 하지만 내가 팔고 나니까 더 올라가서 다시 투자했더니 그때부터 떨어져서 이때 내가 벌었던 수익들을 모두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정말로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는 그런 투자하지 말자고요. 우리 이제는 제대로 된 투자, 배당과 주가 수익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된 투자, 재테크다운 재테크를 해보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물론 이제 이 종목은 아직까지 배당 수익률은 7%씩 주긴 해요. 하지만 이 종목은 이제 성장을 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주가 수익률이 막 10%에서 20%씩 이렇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제 이 종목보다는 조금 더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발굴해낸 종목이 성장을 하면서 동시에 이 성장에 대한 대가, 주주님들에게 환원하는 주주환원 정책을 통해서 배당까지 알뜰하게 챙겨주는 알짜배기 기업을 준비해 왔는데요. 자, 이 종목을 통해서 이 맥쿼리 인프라처럼 배당과 주가에 대한 상승을 동시에 챙겨가면서 복리를 통해서 정말로 내 계좌를 마법처럼 불려나갈 수 있는 제대로 된 재테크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은 연평균 배당률 약 5%를 주고 있고요. 자, 평균적인 기업의 성장률은 약 20%씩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주가는 이것보다 더욱더 빠르게 반영이 되면서 7년 동안 무려 20배가 상승한 종목인데요. 자, 결국에는 이 주가에 대한 성장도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성장률에 수렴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주가에 대한 수익률도 약 20%로 수렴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약 10년 넘게 복리를 통해 재테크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약 13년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결과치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3천만 원 투자했을 때 5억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계산한 엑셀을 보여드릴게요.
정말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연초에 3천만 원 투자하면은 이제 연말에는 약 3,750만 원 정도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매년 복리로 쌓아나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연초에 투자했던 3천만 원이 5억 4,573만 원이 되는 거예요. 자, 3천만 원이 5억 4,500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재테크 아닐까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소중한 목돈을 투자했더니 정말로 어디 지방 아파트 좀 괜찮은 거 한두 채 가격 정도 벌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게 정말 제대로 된 재테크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 이 종목 지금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구간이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연평균 성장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반영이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예상하는 이 예상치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더 빠른 시일 내에 얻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968-1838번으로 봉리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복리의 마법 종목, 어떠한 종목인지 종목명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부담이 된다라고 하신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만 많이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제대로 된 복리 투자, 재테크 해보시기 바라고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알뜰하게 불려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일확천금을 노리시면 안 되고요. 한 번에 모든 것을 얻으려고 하다가 모든 걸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투자는 피하시고 지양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지언정 안전하고 확실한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차곡차곡 불려나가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노후가 행복한 노후가 될 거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